나무 두 그루 때문에 성북동이 시끄럽습니다. 성북구가 좌회전 차선을 길게 늘린다며 도로 한복판에 오래된 나무들을 잘라낸 것인데요. 구청은 차량 정체를 완화시키려는 입장이었지만 주민들은 납득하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한성대입구역 사거리 성북동 초입 도로입니다. 가로 분리대 역할을 하는 플라타너스 나무들 가운데 두 그루가 하루 사이에 잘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플라타너스 나무 두 그루가 밑동이 잘려나가 이 미터 높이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원래는 한 그루를 더 자르려고 했는데 주민들의 반대로 중단된 상태입니다. 가로수가 베어진 건 지난 삼 일. 이곳에 좌회전 및 유턴 차선이 짧아 교통정체가 유발된다며 차선을 연장하기 위해 나무를 자른 것입니다. 좌회전과 유턴 차로가 겹쳐 있어 수요가 많기 때문에 차량들이 직진 차선까지 침범한다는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마을 입구에 칠십 년 된 거목을 잃은 주민들은 황당하다는 입장.
어, 매우 허전하고 참 안타깝습니다. 이 나무가 저 산 배경으로 해가지고 여기에 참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주는 곳이었는데 갑자기 없어져가지고 참 굉장히 허전합니다.
현재 성북동 주민들로 구성된 성북동 나무지키기 단원들은 밑동만 남은 나무에 반대 현수막을 붙여놓은 상태. 교통체증을 줄인다는 명목으로 잘라버린 나무 때문에 성북동의 민심이 들끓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